안녕하세요. 진주동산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금산면 용아리에 있는 전원주택이나 주말 농장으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보전 녹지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 모든 축종 제한입니다. 보전 녹지지역은 건폐율이 20%, 용적률은 60%입니다. 마을에서 올라오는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도로가에는 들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콩과 고추 농사를 짓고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수박도 먹을 만큼 키우고 있습니다. 면적은 726제곱미터, 평으로는 219.6평입니다. 고추밭을 따라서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름 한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수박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텃밭으로 이용하다 주변보다 지대가 약간 높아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수박이 이웃들과 나누어 먹기 좋게 여러 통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토지가 모양은 좀 못생겼습니다마는 주택을 앉히고 주차 공간 사용하고 남은 짜투리 땅은 텃밭으로 쓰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본 토지는 자동차로 진주 혁신도시까지 15분 거리, 금산면 소재지까지 7분 거리, 진성 톨게이트까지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의 매매 가격은 1억 5,400만 원입니다. 우리나라 금산이란 지명은 돈이 많이 붙는 땅이란 설이 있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주 동산부동산TV 이소.